하나님의 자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은 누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질문해 볼까요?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두 번째 질문, 여러분은 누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자, 첫 번째, 당신은 누구인가? 이것은 정체성에 관한 질문이고요. 또 당신은 누가 되어가고 있는가? 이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성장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 여부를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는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요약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누구인가? Who are we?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로, 우리는 누가 되어가고 있는가? Who are we becoming? 우리는 누가 되어가고 있는가? 이 두 가지 질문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대답하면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 뭐라고요? 우리는 누구인가? 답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번 1절 보세요. 요한일서 3장 1절, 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Behold 이렇게 우리는 번역하고 싶은데 원어상 이게 how great HCSB 성경 버전으로 실었는데 정확한 번역입니다. 봐라, 이게 좀 놀라는 거예요. 봐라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베푸신 사랑, 우리를 아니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어. 와, how great, how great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정말 놀라우십니까? 아멘? 아멘. 생각하고 한 건지 습관적으로 한 건지 진짜로 한 건지 셋 중에 하나겠죠? 아, 생각하고 하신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할 때 가슴이 항상 뜨거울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너무 자주 맹숭맹숭한 거예요. 제가요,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너무 감사해서 날마다 입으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거의 몇 달 동안 무슨 얘기를 했냐면, 영어로 하면 영어로 해볼까요? I'm so amazed that I am a child of God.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니. 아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니. 그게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해서 입만 열면 그 말하고 감사해서 그 한 몇 달을 진짜 거의 눈물을 흘리면서 지냈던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도 그럴까요?
우리는 사람인지라 우리가 받은 복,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에 너무 익숙해져요. 하나님 자녀지 뭐. 부인합니까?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여깁니다. 저는 지금도 제 입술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주 clearly, boldly, 담대하게, 분명하게 고백은 할 수 있지만 그 고백을 하면서도 별로 감사와 감격이 없습니다. 제 아내의 이름을 부르면 수십 년 전에는 가슴이 떨렸는데 지금은 제 아내 이름을 불러도 가슴이 안 떨려요. 그 말은 제가 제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일까요? 그건 아니죠. 네, 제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분명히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고백하지만 감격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좀 아쉬워요. 왜? 성경에 보면 첫사랑을 회복하라 이런 말씀도 있고 처음 그 사랑을 가지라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그렇고 사람에 대한 감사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감사해야 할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주변에 정말 감사해야 할 사람이 많은데 항상 내 곁에 있으니까 감사가 없어져. 뭐 있겠지, 늘 내 곁에 있겠지 뭐. 근데 언제 그 사람이 귀한 줄을 알아요? 그 사람이 떠나고 보니 아, 저분이 정말 귀한 분이었구나, 이런 걸 알게 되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전 재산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전 재산이란 말을 썼더니 아멘이 없어졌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입니다. 아멘이죠? 그 사실에 둔해지지 말고 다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먼 미래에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지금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네, 자신 있게 대답해 주셨는데 한번 2절 보세요. 물론 미래에도 하나님의 자녀지만 요한일서 3장 2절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Now we are children of God. 그렇게 돼 있죠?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떤 형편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어떤 분은 그래요. 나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어요. 이렇게 말한 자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자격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은혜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의 일방적인 호의로 되는 거예요. 그분이 자녀 삼으시면 내 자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자녀 된다고 하는 것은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신분의 문제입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자녀 되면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신분의 문제이다. 우리가 신분이 바뀌었다는 뜻이지 수준이 대단해졌다라는 뜻 아니에요. 어우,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는데 어떤 사람 보니까 하나님 자녀 같지도 않게 살아요. 그런 사람 보면 열받죠. 그렇지만 수준이 그런 거지 신분은 그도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자녀되면 수준의 문제가 아니고 신분의 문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옛날 한국의 어떤 왕이 백성들을 시찰하다가 다리 밑에 사는 한 남자 거지 아이를 보고 데려다가 왕궁으로 데려와서 왕자로 삼았다는 동화 같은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졸지에 신분이 어떻게 된 거예요? 다리 밑 거지에서 왕궁의 왕자가 됐어요. 졸지에 하루아침에. 하지만 왕궁에서도 여러 달 동안 거지처럼 살았대잖아요. 습관은 그 살던 다리 밑에서 살던 거지 같은 습관을 가지고 살았대잖아요. 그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 왕자가 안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신분은? 신분은 왕자가 됐지만 수준은 왕자처럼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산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신분이 바뀌는 것은 순간이에요. 순간. 그걸 칭의라고 그래요. 우리를 의롭다 하나님이 칭해 주시는 것은 순간이에요. 그렇지만 수준이 바뀌는 것은 성화라고 하는데 이것은 평생 걸리는 작업이에요. 어떤 분은 50년 걸리는데 어떤 분은 90년 걸려요. 어떤 분은 120년 걸려요. 그래도 계속 실격이라 하나님이 넌 아직 오지 마, 뭐 이런 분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까요? 신분이 바뀌는 것은 순간이지만 수준이 바뀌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수준 있는 자녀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뭐예요? 오늘 두 번째 질문. 우리는 누가 되어가고 있는가? 첫 번째 질문은 우리는 누구인가? 답은 뭐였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두 번째 질문. 우리는 누가 되어가고 있는가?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거룩하고 깨끗하고 죄에서 자유로운 수준 있는 자녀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마디로 요약한 거예요. 우리는 거룩하고 깨끗하고 퓨어, 죄에서 자유로운 아주 수준 있는 자녀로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게 답입니다. 한번 3절 볼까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떤 소망일까요? 2절로 한번 거꾸로 가보세요. 다시 2절. 어떤 소망이냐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이게 뭡니까? 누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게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소망은 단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흠도 없는 높은 수준의 자녀가 되는 게 우리의 소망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기대가 낮아요, 높아요? 높아도 보통 높은 게 아니죠. 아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인격과 그런 성품의 사람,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기대예요. 여러분, 어떤 질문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에 대해서 너무 높은 기대를 갖고 계신 거 아닙니까? 맞아요, 틀려요? 맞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기대를 하고 계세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와 같아지기는커녕 입만 열면 냄새나는 아직 우리들인데, 아니 예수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것을 원하신다고? 한번 6절도 보세요. 6절. 하나님은 또 어떤 목표를 우리에게 가지고 계시냐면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죄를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전혀 죄를 짓지 않는 그 수준까지 우리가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떻게 기뻐요? 절망스러워요? 전혀 죄를 짓지 않는 그 수준까지 우리가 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그 수준에 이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가게 하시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게 하시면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변하고 성숙해지는 성화의 주도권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예수께 붙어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맺고자 하는 그 귀한 열매들을 다 맺으실 수 있다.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힘으로는 그 수준에 이를 수 없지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갈 수 없지만, 전혀 죄를 짓지도 않는 그 거룩한 그 모습으로 우리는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도와주시면 갈 수 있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면 갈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그 가는 여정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유, 제가 아직 요 핫발인데요. 제 수준이. 그래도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목표 지점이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는 여전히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6절 9절인데요. 다음 스크린 보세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짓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 이랬을 때 아멘 할 수 있는 분이 여기 몇 분 계실까요?
다시 해볼까요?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 와, 믿음대로 될지어다. 먼 훗날. 네네. 정말 어려운 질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죄를 짓지 않습니까? 답은 뭐예요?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도 죄를 짓는다. 어떻게 알아요? 나를 보면 알지 뭐. 그렇죠? 뭘 딴 사람 볼 것도 없죠 뭐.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짓는다. 어떻게 알아요? 나를 보면 안다. 자, 여러분, 한번 1장에 우리가 봤던 두 구절을 보여드릴게요. 요한일서 1장 8절과 9절 보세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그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나는 죄 안 져 이런 사람은 거짓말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죄를 졌으니까 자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말씀만 봐도 아, 성도의 죄가 전제되고 있다. 맞아요? 틀려요? 대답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지금 뇌를 집에 두고 오셨는지 아니면 머리를 굴리고 계신지 알 수 있죠? 자, 맞아요? 틀려요? 네, 죄를 전제하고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죄를 전제하고 있는 말씀. 그러면 아까 그 구절로 다시 가봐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씀이에요? 3장 6절 9절, 범죄하지 않는다. 죄를 짓지 않는다. 정확한 의미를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경을 알아야 되고. 근데 우리가 한번 NLT 버전과 쉬운 성경 버전으로 다음 다음 스크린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요한일서 3장 9절 쉬운 성경 버전으로 먼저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그의 자녀로 삼으셨을 때 그 사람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의 씨가 그의 안에 머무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계속하여 죄를 짓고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원어를 가장 실감나게 잘 번역한 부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계속하여 죄를 지을 수 없다. Continue to sin 할 수 없다. 그 부분이 제일 잘 번역한 부분이에요. 영어에도 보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do not make a practice of sinning. 죄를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의도적으로 질 수 없다는 얘기죠. They can't keep on, keep on sinning. Keep on ing 뭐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 말하는 거죠. 계속 반복해서 의도적으로 죄를 지을 수 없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성도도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성도는 의도적으로, 습관적으로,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성도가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죄를 짓고 있다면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는 거예요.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는 죄를 지으면서도 아이 뭐 계속 하나님께 뭐 용서하시겠지 이러면서 죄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님이 계속 각성시키시고 불편하게 하고 그건 아니라고 그러고 계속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로 회개하게 하시고 용서를 경험하게 하시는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도도 죄를 짓는다, 안 짓는다? 짓는다. 물론 여러분들이 어떤 뭐 결정적인 성적 부도덕의 죄라든지 뭐 큰 도둑질을 큰 사기를 쳤다든지 남을 강하게 저주한다든지 이런 죄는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그런 죄는 짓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아는 한. 그렇지만 여러분들 조금 더 약한 죄는 져야 안 져요? 네, 그렇죠. 쉽게 분노하는 거 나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네, 누군가를 미워하는 거 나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나보다 잘난 사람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네, 없는 분도 많아요. 제가 알아요. 네. 그리고 하나님은 감사라고 했는데 우리는 주어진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있어요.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그랬는데 돈을 사용하지 않고 사랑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 있어요, 없어요? 있고, 또 때로는 가끔은 안목의 정욕에 빠지고 그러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남자들은 아무도 대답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 보세요. 이런 죄들이 우리 삶 가운데 평생 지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부인할 수 있습니까? 반복적으로는 아닐지만 1년에 몇 번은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평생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죄를 완벽히 이기고 제압하고 거룩하게 살 수 있다면 우린 예수 안 믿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여전히 약해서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결정적으로 큰 죄를 짓진 않지만, 남의 인생을 완전히 망쳐놓는 그런 아주 악한 죄는 짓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을 행하고 순종하라고 하는 것들을 불순종하고 우리는 여전히 그런 죄들을, 작은 죄들을 짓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자, 성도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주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신다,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 어떤 게 맞을까요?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자녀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대예요. 자녀가 그런 거짓골로 사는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더 수준 높은 자녀 삼기 위해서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멋진 자녀로 만들어 가실 겁니다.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주님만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열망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거룩한 백성 되고 싶다.
나 정말 예수님 닮고 싶다. 정말 자녀라면 이런 소원이 마음에 있어요. 전혀 이런 소원이 없다면 한번 의심해 보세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인가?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혹시 반복해서 짓고 있는 죄에 대해서 결코 만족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사랑이 없고 냉담한 내 마음에 대해서 만족할 수가 없어요. 왜 이 꼴인가? 왜 나는 이거밖에 못하는가? 여전히 괴로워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감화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여전히 우리의 심령을 감화시키고 움직이시기 때문에 죄가 불편해요. 사랑하지 못함이 불편해요. 그 욕심 부리는 내 뭐라 그럴까, 그 욕심에 사로잡히는 내 마음이 불편하다 이거예요. 하늘나라 바라보지 못하고 이렇게 세상 것에만 빠져있는 내 자신이 불편하단 말이에요. 성령이 우리 마음을 자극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민이 있죠? 이런 struggle이 있죠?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라는 증거입니다. 물론 때로는 여러분들의 영적 성장이 너무 더디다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성장이 안 할까? 혹은 어떤 분은 그래요. 왜 내 믿음이 자꾸 후퇴하고 있지? 이렇게 고민하는 분도 봐요. 어떤 분은 그래요. 아, 그때가 참 나는 순수하고 뜨겁고 신실했는데. 막 이런 고민을 하는 분도 있어요. 내 믿음이 꼭 후퇴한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이 있다면 제가 소개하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자녀를 삼으셨다는 것은 불구덩이에서 무슨 그냥 나무떼기, 그냥 타다만 나무떼기 하나 이렇게 건져낸 거랑 똑같은 거예요. 쓸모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불구덩이에서 그 나무 그 조각 같은 거를 그 건져낸 조각가의 의도는 뭐냐면, 내가 이 불구덩이에서 꺼낸 이 지저분한 이 나무로 내가 멋진 비너스 조각상 예술 작품을 만들겠다. 이런 의도가 있어서 꺼내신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한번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그 선한 일을 시작하셨다면 완성의 날까지, 우리를 완성해 가시는 날까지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닌가, 나는 왜 후퇴하고 있는가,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붙들고 전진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넉넉히 당신은 죄를 이기고 더욱 깨끗해질 것이고 거룩한 향기를 세상에 풍기게 될 것입니다.
이런 당신이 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거라고요. 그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면 우리는 가만히 있느냐? 우리 편에서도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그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일하시지만 우리도 협력해야 되고 우리도 따라가야 되고 우리도 순종해야 돼요. 우리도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요? 그럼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서 거룩한 향기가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최근에 은퇴하신 목사님 가운데 유기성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많이 들어보셨죠? 유튜브만 틀면 그분이 계속 나오니까 아마 다 알 거예요. 유기성 목사님이 아주 자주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24시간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교인 중에 반은 다 도망가. 이 말 듣는 순간 24시간 동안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이거 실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는 이 말만 들으면 이분 쫓아갔다가 내 가랑이 찢어진다, 이런 좀 약간 거친 표현도 생각해 봤어요. 그래도 저는 왜 그분이 그런 극단적인 표현을 서슴지 않고 하셨는지를 알아요. 왜 그런 극단적인 표현을 서슴지 않고 하셨는지 알아요. 무슨 뜻일까요? 더 자주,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동행하며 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이길 수 없는 죄의 유혹이 너무 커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이 세상의 이 물결이 너무 거세요. 내 개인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주변에서 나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 이런 상황과 환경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다 넘어질 것 같아요. 목사도 다 넘어집니다. 정말 더욱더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더 지배하면 지배할수록 우리 안에서 더욱더 멋진 변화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훨씬 더 관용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훨씬 더 인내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훨씬 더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고 정말 닮고 싶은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 가운데 여전히 거하며 살 때 정말 보기만 해도 은혜롭고 보기만 해도 닮고 싶고, 이 세상이 뭐 다 그냥 죄인이라고 하지만 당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예뻤던 노아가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힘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아버지의 기대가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도 주십니다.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라 더욱더 주님 닮는 자녀로 삼아가시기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실 때도 있습니다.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더욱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자리까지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힘쓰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점점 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성숙의 자리로 가기를 힘쓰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또 넘어지겠지만 다시 주님 의지하여 일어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서 거룩함과 평안함을 보고 주님 당신께 돌아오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